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서울아산병원 관리본부장 이증현 실장으로부터 이 아이스버킷 참여를 지목당한 흉부외과 박승일입니다. 이상하게도 우리 지금 루게릭병을 앓고 계시는 분의 이름이 저하고 동명이인이라 이렇게 추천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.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루게릭병이 상당히 어려운 병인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진료와 연구에 많은 발전이 있기를 바랍니다. 저도 세 분을 지목하겠는데 저는 다 초등학교, 고등학교 그리고 전문의 시험 동기를 지목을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한양대학교 사회과학대학 학장이신 최진우 교수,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법무법인 세양의 대표 변호사이신 김광훈 고등학교 동기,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분당 서울대병원의 기획실장을 맡고 계시는 흉부외과 전상훈 교수님을 추천하겠습니다.
네?
자, 하나, 둘, 셋.
아씨, 내가 조졌네.